웨슬리 교단은 이제 1843년에 시작이 됩니다. 교회는 1787년에 지어져가지고 4년 후에 새로운 교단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리고 그 교회가 Freedom Hill Church 1848년에 이제 지어지게 되었었어요. 네, 에드워드 스미스라는 분이 그 당시에 이제 연합 감리교에 있었던 분이 설교를 시작을 했었는데 그 당시 이제 팜플렛을 만들었어요. 40명의 이제 교회 멤버가 모였는데 설교는 이제 로마서 13장에 근거해가지고 Love does not harm people. 사랑은 이웃에게 해롭게 하지 않는다. 그런데 어떻게 노예 제도를 찬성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그 설교는 유명해졌고 좋은 포인트가 됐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이제 United Methodian Church 연합 감리교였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bishop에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감독에게 허락을 맡아야 했었었죠. 근데 감독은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이 팜플렛을 들고 웨슬리 교단으로 찾아갑니다. 그래서 에드워드 스미스는 혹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놓고 남쪽에 누군가를 보낼 수 있냐고 했을 때 남쪽 자체에서는 이제 노예제도를 찬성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위험을 했는데 아담 크룩이라는 이 사람이 23살밖에 안 되는데 지원을 했어요. 안수도 받지 않았던 목사님이셨거든요. 그래서 곧바로 안수를 해줬고 아담 크룩이 In the name of Savior I will go. 구세주의 이름으로 나는 가겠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의 간증에는 이렇게 써 있었어요. Can you give a life for a cost? 희생의 대가를 당신이 치를 수 있겠는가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었거든요. 근데 그는 살아남지 못할 것을 알지 못했었어요. 그가 이제 프리덤 힐, 이게 이제 우리 학교가 세워진 곳인데 여기서 이제 시작을 했을 때 사람들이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었어요. 재료도 안 준 거죠. 그러니까 교회를 실제로 모든 것을 자기가 만들었어야 했었어요. 나무도 실제 잘라야 했었고 못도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겨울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추운 계절이었는데 그때 이렇게 교회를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침에 와서 총을 문에다 쏴가지고 문에 구멍이 납니다. 그래서 그 문이 지금도 이제 간직되어지고 있어요. 간직해오고 있어요. 만약 이제 누군가가 불을 질렀다면 얼마나 더 힘들었을까. 그렇지만 아무도 불은 지르지 않았었고 이 교회는 1750년 동안 살아남게 되었고 여기에 이제 우리 학교인 Southern Wesleyan University가 지어지게 됩니다. 오직 이제 친한 친구들은 퀘이커 신자들이었었거든요. 퀘이커 교회는 1마일 근처에 있어서 best friend가 됐었어요. 그래서 아담은 이제 True Wesleyan 신문에 누구든지 마음이 오면은 와서 나를 도와달라고 광고를 냈었고, 그리고 자비스 베이컨하고 제시 맥브라이드가 오게 됩니다. 와서 아담 크룩을 도와줘요. 많은 교회를 짓는데도 도움을 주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역에 400명이라는 웨슬리안 신자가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박해가 시작되었어요. 마이카자 맥퍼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맥퍼슨, 이 사람이 이제 구타를 당하게 되었었어요. 그 이유는 그의 아들이 남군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인데 이제 남군은 노예 제도를 찬성하기 위해서 싸웠기 때문에 남군에 찬성을 하게 되면 노예 제도를 찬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 사람의 아들이 남군에 참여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제 목에 밧줄로 달아가지고 달았는데 이 사람이 이제 살아남게 되었었어요. 그리고 이제 두 아들을 숨기게 되었었었죠. 근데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고 아담 크룩 같은 경우는 독살을 당했어요. 그렇지만 이제 살아남게 되었고 친구 집에 가가지고 안전해질 때까지 쉬게 되었는데 다시 살아났다가 다시 이제 모든 몸이 나았을 때 다시 또 한번 독살을 당하게 돼요. 다시 그것에 의해서 살아남았지만 나중에는 결국 이런 독살 때문에 인하여 이제 순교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웨슬리 교단은 피로 말미암아서 세워진 교단이에요. 그리고 최초의 여성 권리 협약이 있거든요. Seneca for Women's Rights라고 해가지고 세네카 지역에 Seneca for 이 권리는 이제 세네카 뉴욕에 있었던 웨슬리 교회에서 시작이 되었었는데 이 당시 이제 참여했던 여자들은 웨슬리 신자는 아니었지만 웨슬리 교단에 대해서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노예 문제, 노예 인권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여성 인권 문제에 대해서 다뤘었는데 웨슬리 교단은 스스로를 이제 거룩한 교단이라고 여기며 사랑으로 사람들을 평등하게 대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쓰였던 채플이 지금 이제 Great Lighthouse, 그러니까 위대한 등대로 알려지게 되었는데 이제 신자들이 그렇게 부른 게 아니라 그 당시 이제 커뮤니티에서 그렇게 불려졌어요. 그래서 그 여성 권리에 있어서도 웨슬리 교단은 첫 번째로 그런 것들을 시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웨슬리안과 이제 지하철도가 있었는데요. 이제 1850년도에 Fugitive Law가 통과가 돼요. 1850년도. 이게 도망자 법안이거든요. 타주로 도망친 노예는 다시 돌아와야 한다는 것이 발표된 이후에는 만약에 노예가 북쪽으로 도망을 친다면 법에 따라서 다시 되돌려 보내야 했었어요. 그런데 웨슬리 교단은 이 법에 불순종을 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5장 29절을 인용하게 되거든요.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말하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우리는 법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순종한다. 그렇게 웨슬리 교단은 그러한 메시지를 이제 True Wesleyan이라는 신문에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 True Wesleyan이라는 신문에 웨슬리안의 신문에 실어 나르게 됐었고, 그리고 루터리가 이제 세네카 뉴욕에 있는 루터리의 교회에서는 그 교회 밑에 숨겨진 터널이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지하철도를 따라 도망하는 자들을 도와줬어요. 1년에 대략 300명씩 도와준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게 이제 법이잖아요. 법이어가지고 법을 어기게 되면 처벌을 받기 때문에 몰래 이제 루터리의 집에 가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사람들이 이제 무단으로 침입하여 노예를 숨겨줬나 안 숨겨줬나 이제 들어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가려버리셨어요. 그리고 이제 라우라 스미스 하빌랜드라는 퀘이커 신자가 있었었는데, 라우라 스미스 하빌랜드라는 이제 퀘이커 신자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퀘이커 신자가 이제 웨슬리 신자로 미시간에 있게 되었었거든요. 왜냐하면은 퀘이커는 이제 노예 제도를 반대하지만 너무나도 그것에 대해서 수동적으로 반응을 했었었어요. 노예 제도를 반대하지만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았던 거죠. 그 당시 이제 여자는 2등 시민권자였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라우라 스미스 하빌랜드는 이제 노예들을 탈출시키는데 크나큰 역할을 했었었어요. 그녀의 집은 이제 미시간에 있는 기차역에 이제 첫 정류장이 되었었고, 그리고 그녀의 동상이 이제 고향에 있고, 두 개의 도시들도 그녀의 이름을 따게 됐었어요. 그만큼 흑인 노예들을 많이 도와준 여성분이 이제 웨슬리 교단의 이제 신자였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프리덤 힐, 제가 우리 그 Freedom Hill Church, 이게 우리 Southern Wesleyan University가 세워진 곳인데 여기서 3명의 남자가 순교를 하게 되었었어요. 왜냐하면은 그 노예 제도를 반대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다니엘 월스라는 분이 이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해결하려고 온 거죠. 다니엘 월스. 노스캐롤라이나 사람인데 이제 인디애나로 이사해서 지하철도를 따라 이제 도망치는 노예들을 도왔었고, 그리고 다시 이제 남쪽으로 돌아와서 여기서 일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는 이제 노예 제도의 폐지에 대해서 일하기 시작을 했었고, 그럼으로 말미암아서 가족들에게도 버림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체포가 돼요.
남쪽에서는 노예제도를 찬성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겨울에 감옥에 갇혀서 되어서 이제 동상까지 걸리게 되었었어요. 근데 이제 그가 재판을 받게 될 때 재판 중에 이제 번개 폭풍이 치기 시작을 했었고, 그가 법원에 입장을 할 때 법원에 번개가 떨어졌어요. 이 모든 일이 일어났을 때에는 정말 그는 이제 이미 은퇴할 나이가 되어 있었었고, 그 이후 그는 이제 북쪽에서 강력한 노예제도를 폐지하는 데 앞장서는 설교자가 되었었어요. 그가 이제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교회에서 일할 때, 그 당시, 아니, 유명한 교회에서 이제 설교를 전할 때가 있었었는데, 그 당시 이제 유명한 목회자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이제 헨리 벤처였었거든요. 헨리 벤처? 헨리 벤처? 근데 이 다니엘 워스를 소개를 하면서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라고 말을 했었어요. 근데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아브라함 링컨이 이만희 그 노예 해방을 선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노예 제도가 폐지하게 되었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아브라함 링컨 자체는 어떠한 교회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은 사람이었지만 그가 쓴 모든 글과 연설문에는 하나님에 대한 것이 담겨져 있었어요. 은혜와 자비로움, 그리고 그의 연설은 성경의 바탕을 두었었어요. 그 어느 누구도 그 당시 아브라함 링컨처럼 성경을 잘 인용하는 사람도 없었었습니다. 웨슬리안 사람들은 아브라함 링컨을 투표하지는 않았었어요. 왜냐면은 웨슬리 사람들은 그 당시 노예 제도 폐지의 급진주의자였었고 아브라함 링컨 같은 경우는 점진적으로 폐지하겠다고 했었기 때문이었는데, 근데 이제 그가 아브라함 링컨이 당선되었을 때는 그를 도와서 이제 노예 폐지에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초의 여성 안수가 있었는데요. 아토네이트 브라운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루터리에게 안수에 대해서 쓰게를 됐어요. 이 안토네이트는 이제 자신이 여성 사역자로 부름을 받았는데 담임 목사님도 그 어느 누구도 그녀를 안수해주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루터리에게 글을 써가지고 나는 웨슬리 교단이 어떻게 노예 문제와 여성 인권 문제에 대해서 나눴는지 안다. 내 설교를 들어보고 혹시 나에게 안수를 해줄 수 있냐고 웨슬리 교단에 있었던 루터리에게 물어봤고 루터리는 그렇게 한다고 대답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안토네이트 브라운은 첫 번째 여성 설교자가 되었었습니다. 여성 안수가 이 1850년도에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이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세계에서 첫 번째 여성 설교자가 되었었어요.
웨슬리 교단에서는 여성 웨슬리 신자였던 메리 위를 이제 1861년에 안수를 했었었어요. 근거되는 말씀은 요엘서였었죠. 이 당시 근데 이 여성 인권 문제는 이제 페미니즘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웨슬리 교단의 페미니즘에 대해서는 찬성하지 않습니다. 이 당시 여성들은 2등 시민권자로 투표할 권리가 없었었어요. 그래서 투표할 권리도 여성들에게 투표할 권리를 달라. 이런 기본권에 있어서 그런 것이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근거되는 말씀으로 여성도 이제 사역을 해야 한다. 근거되는 말씀은 이제 요엘서에 보게 되면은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여자도 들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여성 안수가 문제가 되었던 것은 이제 고린도 편지와 에베소 교회의 편지였었는데 고린도 교회는 아시다시피 문제가 많았던 교회였었고 에베소 편지는 잘못된 가르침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으로 인해서 여성에게 안수를 해주지 않는 것은 부적합하다. 말씀을 보면은 여성들도 남성하고 이제 똑같은 권리를 갖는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자들도 안수를 하게 된 거죠. 여기까지 이제 오늘 또다시 이제 웨슬리 교단의 역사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 이제 학교에 있는 그 프리덤 힐 처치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Because I have some
Around 2 miles Excuse me?
but I haven't seen a contract that's in North Carolina, and so I want to for regular.